서남대가 맨날 자랑한 게 뭡니까? 국시 100% 합격, 7년 연속 100% 합격. 대학 부속병원에 입원 환자가 10명도 안 되고 500병상인데 맨 꼭대기에는 학생들이 뭔가를 하고 있어서 보니까 스파르타식으로 감독하는 사람이 가둬놓고 있는 거예요. 국시 기출문제지만 하루 종일 보는 게 그게 임상실습이에요. 안녕하십니까, 안덕선입니다. 먼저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한 개인의 의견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2,000명 증원을 하려고 하는데 이게 가능한지 아니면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과거에 엉터리 같은 교육을 해서 졸업도 시켰습니다. 시험만 봐서. 그런 걸 지금 이 나라가 원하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저는 78년도에 졸업을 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가난하고 그때 처음으로 지하철이 뚫렸고 국민소득이 1000불인가 넘어가던 시절에 지하철이 신기해서 일부러 가서 타본 그런 세대에 살았던 사람들인데, 그 당시 의학교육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특히 군사정권에서는 매년 휴교를 안 해, 특히 저희 72년도 입학한 학년은 단 한 해도 휴교를 안 겪어본 해가 없어요. 시험 거부를 했건 군사정권이 학교를 막아세웠건 닫았건 간에 그렇게 해서 국가시험만은 통과해서 나온 사람들이고, 시험 붙으면 전 다 실력이 똑같은 줄 알았어요. 솔직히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인턴까지 마치고 나갔는데 거기 가서 깜짝 놀란 게, 실습이 본과 3학년이면 벌써 명령 처치지도 작성할 줄 알고 의사처럼 행동을 하더라고요. 우리는 그런 거 상상도 해본 적 없고, 기껏 좋아봐야 구경 한번 해보는 거 뒤에 서서 너무나도 수직적인 위계 질서에서 너무나도 높은 주임 교수님, 저 뒤에서 잘 보이지도 않았거든요, 환자. 근데 거기서 볼 때 임상 실습이란 거는 정말로 one to one 실습이었고, 학생 본과 3학년이면 벌써 우리말로 elective 선택 실습을 나와가지고 극과에 나와서 극과 레지던트하고 구별이 안 가게 그런 행정적인 업무도 하고 우리가 얘기하는 잡일들을 다 할 수 있었고, 수술방에서는 묻고 답하는 일이 계속 연속이 되고 가장 낮은 기술의 등급부터 뭘 가르치기 시작하고 하는데, 그때 제가 느낀 건, 아, 이게 시험만 통과한다 그래서 마치 제가 토플 시험을 통과했다 그래서 영어 회화를 즉시 이렇게 잘할 수 있지 않았듯이 이게 똑같구나, 임상도. 우리가 저런 정도의 교육은 시켜줘야 이게 맞는 거구나. 그 다음에 저희가 최대로 취약한 거는 인턴 교육, 학생 교육, 그런 generalism, 의사로서 갖춰야 될 가장 기본적인 폭넓고 기본적인 술기, attitude 이런 걸 해줘야 되는데, 과거에 그걸 못했었다가 조금 좋아진 지가 평가가 제대로 정착하고 2010년 이후였는데, 그걸 이 사람들이 2025년 이후에 다시 망가뜨리는 거예요. 15년 만에. 그거 임상실습하고 인턴교육 잘 시키는 나라가 진짜 선진국입니다. 의학교육에. 이제 그런 교육은 기대할 수 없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번에 이제 한림원에서도 이걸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 이게 도대체 이 교육이 어떻게 될 것이냐, 가르칠 수나 있는 거냐, 뭐 이제 그런 토론회를 한번 하려고 준비했다가 이번 계엄 사태 때문에 무기 연기를 했었는데, 저희가 그래서 급하게 그 정원 증가를 많이 늘린 대학의 한 11개 대학 교수님들한테 설문을 한 게 있어요. 간단한 설문. 그거라도 좀 해보자 그랬더니 거의 대부분이 자기들이 판단으로는 자기 소속 대학에서 그 증원된 사람 관리할 수 없다, 핸들링 할 수 없다. 이 기간에, 이렇게 짧은 기간에 뭘 해서 한다는 건 불가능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예과 본과로 나눠 있었는데 그 일본이 물려준 예과 본과를 끝까지 끌고 간 나라가 지금 우리나라예요. 일본도 80년대 이미 다 사라지고 없어요. 그건 그 옛날에 독일 제도 상위학부, 신학, 철학, 뭐 의학 이런 것들을 6년제로 해서 상위학부 개념에서 그렇게 뭐 예과 본과의 개념 뭐 그랬다고 들었는데 일본이 물려준 거를 그대로 있다가 그래서 저희 나라도 이제 다 바꿨어요. 그걸 통합으로 6년으로 바꾸자. 그러니까 통합으로 바꿔가지고 이제 그걸 바꿔서 하려고 하는 그 찰나하에 이게 지금 들어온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복지부 관리 뭐 이런 사람들은 의과대학은 예과 본과이기 때문에 예과 때 뭘 해가지고, 그러니까 예과는 그냥 큰 강의만 하면 된다는 그 사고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외국은 예과 본과의 개념 없이, 그러니까 왜냐하면 예과에 대한 비판론이 끊임없이 한 세대 이상 왔었어요. 우리도 보고서도 많이 나왔고, 예과는 노세 노세, 예과 때 노세 이렇게 바꾸라고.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거예요. 그 교육에 관해서. 어떤 데는 이과대학 소속인 데도 있고, 이공대 소속인 데도 있고, 의과대학 소속인 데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교육이 잘못됐다. 그래서 초기 빨리 조기 노출을 시키자. 네가 뭘 하는 사람인지 빨리 알아야 된다. 그래서 병원에 노출도 빨리 시키고 교육을 변해서 그쪽으로 지금 전환하는 준비를 하고 있는 차에 와가지고 사람 늘려놓고 교육부가 한다는 소리는 그것도 교육부하고 다 협의를 거쳤던 내용들인데 예과가 <laughs> 있어서 괜찮다 이런 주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과 때는 그냥 뭐 대강해도 괜찮다는 막 그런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 곧 3년이 닥쳐오고 본과 1학년이면은 초등 임상 실습을 나가서 한 번쯤 일주일에 반나절이라도 보기 시작하는 커리큘럼들을 많이 가질 건데 그런 준비는 하나도 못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그분들의 내용을 보면 뭔가 학교가 지금 시설을 늘리고 있는 데도 있다. 몇 군데 안 돼요. 근데 그게 준비가 없어요, 거의. 그다음에 일부는 교수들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벌써 그런 얘기가 벌써 나오고요. 다 부정적으로 할 수 없다는 쪽입니다. 설문조사에서.
내년에 입학한 분들이 국시를 잘 치를 수 있을까요?
서남대가 맨날 자랑한 게 뭡니까? 국시 100% 합격. 7년 연속 100% 합격. 그거 우리 그대로 보관하고 있거든요. 가서 뭘 봤냐면 한번 불시로 여야 의원 보좌관들하고 한번 말하지 않고 가서 보자. 직접 가보자, 이 대학을. 가서 봤을 때 깜짝 놀랐어요. 대학 부속병원에 입원 환자가 10명도 안 되고 500병상인데 그나마 응급실, 중환자실 다 열쇠로 잠겨있고 10명의 환자는 우리가 얘기하는 나이론 교통 환자고 맨 꼭대기에는 학생들이 뭔가를 하고 있어서 보니까 스파르타식으로 감독하는 사람이 가둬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국시 기출문제지만 하루 종일 보는 게 그게 임상실습이에요. 그건 실습과 실기 준비교육 또는 시험 준비교육은 다른 거고요. 캐나다에서 한번 내가 이렇게 경험을 해보니까 실습이 좋으면 임상 실습이 이미 국가시험 준비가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그냥 가면 볼 수가 있는 시험이에요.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여기는 국가시험을 위해서 따로 코칭이 목적이 아니라 우리는 트레이닝을 잘 시켜달라고 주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질 낮은 데일수록 코칭을 자꾸 국시에 매달린다고요. 지금 추세가 필기시험 같은 거는 굳이 졸업하면서 꼭 해야 되냐. 전문의 시험을 그래서 레지던트를 다 마치지 않고 마지막 해 1년 남겨놓고 보는 데들도 생겼어요. 그래서 해보니까 필기시험은 그건 시험을 위한 준비를 잘해서 우리가 얘기하는 실제 나가서 적용하는 그런 워킹 날리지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국시는 오히려 프로그램이 수준이 낮을수록 잘 볼 수 있다. 전문의 시험, 필기시험도 프로그램이 낮을수록 4년차를 오로지 공부만 하라고 기출문제집만 보게 해서 잘 볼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시험의 한계고 되게 시험이 갖는 함정입니다. 그것이.
되게 많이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의사 국시 합격률이 너무 높다 라고.
저희가 하는 시험에 대한 노션들이 틀려서 제가 들어갈 때만 해도 이제 캐나다 애들은 그냥 졸업만 하면 레지던트, 면허 시험 안 붙어도 상관없어요. 개업을 할 때까지만 붙으면 되는데 이제 어떤 나라에서는 이제 졸업 후 6년 이렇게 거는 나라들이 있어요. 또 전문의 시험도 전문의 수료 후 3년. 그래서 시험을 붙어야지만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런 구조는 아닌 것들이 생각이 달라요. 이건 개업할 때까지만 붙어라라든가. 그래서 반드시 합격률이 95% 해야 된다라든가 <laughs> 80% 해야 된다 그런 룰은 없어요. 그리고 국시가 얼마나 답답하냐면 시험 문제가 어렵게 나오면 합격 점수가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걸 못하게 해요, 조정을. 소신 출제가 힘들어요. 굉장히 어려워요, 소신 출제가. 너무 급격하게 내려가거나 그런 예가 과거에 있었습니다. 비뇨기과 전문의 시험이 어느 한 해는 합격률이 20%밖에 안 돼서 어떤 한 때는 소아과인가 어딘가 60%밖에 안 돼가지고 그 남편 떨어졌다고 임신한 부인이 막 뭐라 그러다가 목 졸라 죽인 사건도 뭐 있었다고 그러고, 뭐 어떤 한 해는 치과 의사 면허 시험이 60%밖에 안 돼가지고 막 깃발 들고 데모도 하고 뭐 그랬다가 6개월 있다 구제 시험도 보고 뭐 이랬다는 일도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해요. 왜 그 시험 문제가 어려우면 그 위원회에서 결정해서 올리고 내리고, 그걸 바꿔보기 위해서 국회 토론회 무슨 토론회 무슨 토론회를 여러 번 했었습니다. 그래도. 그런데 한 단어만 넣어주면 되는데 전환이란 단어 하나만 들어가면 되는데 그걸 못 넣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 국시원장들이 애를 쓰고 국회 토론회도 거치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못 변했습니다. 그건 복지부 관리가 해주죠. 그러니까 국가 관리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건 민간단체라든가 전문단체에서 하면 되는 거지 왜 그거를 나라에서 직접 맡아가지고 하려고 그러는지 참 답답합니다.
저는 증원이 만약에 26년도부터는 다시 조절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26년도 빼고 계속 그냥 3,000명으로 간다고 쳤을 때 이제 24학번, 25학번만 7,000명이 교육을 받는 게 되는 거잖아요.
저도.
이제 24, 25학번 통합 세대 말고는 정상적인 또 교육이 가능한 거 아닐까요?
지금 또 이제 걱정이 되는 게 이번 사태로 인해서 이미 많은 교수님들이 떠났습니다. 그래서 아주 괜찮은 의학교육자를 양성하는데 그거 역시 돈이 들어가고 자본이 들어가야 되고 그 시간과 노력, 교수님들한테 대한 교육자로서의 길을 또 가르쳐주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사태가 끼치는 영향은 한 해에 국한될 리는 없고요. 몇 년은 갈 거라는 게 저희 예측입니다. 꽤 능력 있는 교수님들이 많이 떠난 걸로 알고 있고, 아마 지금 집계는 안 됐지만 언젠가 한 번은 이 사태 이후로 떠난 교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정원을 늘린 대학에서 교수가 필요하기 때문에 공고를 하면 역시 또 지방에서 유입이 될 겁니다. 의과대학 많아지면서 그런 삼성, 현대 큰 병원들 세우면서 지방에서 한 번쯤 또 이동이 있었거든요. 그럼 지방을 위한다는 이 <laughs> 정책이 다시 또 지방을 갖다가 더 약화시키는 일로 또 작용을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깊은 시나리오 생각을 해본 사람들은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그러면 30위권 밖에 있는 학교랑 10위권 안에 있는 학교랑 너무 교육 격차가 크다는 얘기를 저도 들었거든요. 교수 수로 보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대규모 강의에만 의존하는 교육에서 좀 벗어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뭘 가르쳤으면 그것이 행동화돼서 나올 수 있는 교육, 뭘 이해만 하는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교육으로 전환시키고, 또 기왕 가능하다면, 물론 사람은 변하기 쉽지 않지만 최소한 의사직이라는 게 이렇기 때문에 네가 전문직으로서 갖춰야 될 소양이 뭔가, 평생을 개발한다 그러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거기서 심어줄 수 있어야 되고, 학생 하나하나에 눈이 가서 실기시험 때 시험 통과할 수 있는 항목이 아닌 환자가 왔을 때 얘기가 가능하고 대화가 가능하고 어떤 접근을 해야 될 수 있을까 정도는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학생 하나하나에 대한 확인들도 필요하잖아요. 교육부가 내놓은 그 개혁 방안에 보면 역량 바탕 학습으로 바꾸겠다 그랬어요, 자기들이. 그걸 하려면은 굉장한 평가가 따라가기 시작해야 되고, 제대로 해보려면 좀 잘해주려면 여러 사람의 눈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데서 이제 교육 격차들이 벌어지기 시작하고, 임상에 있는 의사들은 사실은 환자 진료에 대한 부담, 논문 쓰는 거에 대한 부담으로 이미 녹초가 된 사람도 많은데, 거기다 교육까지 잘 시켜라 그러면 이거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말씀드린 대로 리소스가 좋은 대학들, 그래도 인력이 좀 많고 이런 데는 교육을 해서 그 사람들을 잘 교육하고, 또 그분들은 상대적으로 학생수 적고, 그 대학에서 두 배로 늘린다 그래봐야 그 갖고 있는 capa는 워낙 큰 대학들이라서 오히려 근데 그렇지 않으면서도 욕심만 가지고 이제 물린 대학에서 그 대학에서 어떻게 그 사람들을 좋게 가르칠까는 정말 저도 사람도 더 뽑고 뭐 해야 되는데 뽑는 진척도 봤더니 기금 교수를 그냥 돌리는 거지 뽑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진짜도 늘어나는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 교육에 관한 그러니까 그 개념이 없는 게 의사들 돈 많은데 왜 교육비를 대주냐라는 소리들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회보험이 돌아가는 기본 원칙 중에 하나가 병원에 그런 초과 이익을 남기지 않아도 되게끔 원가 보전해 준다면은 교육비를 대주는 게 그 사람들의 정책이어서 지금도 조세로 하든 사회보험을 하든 다 국가 부담을 해서 키워주고 거기에는 교육 프로그램 지원 인력비 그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제 그 개념이 없는데 그 예산 벌써 다 삭감당했잖아요. 내년 예산에서. 그걸 어떻게 더 좋게 하겠다는 건지. 그러니까 이거는 말씀드린 대로 무슨 충분한 계획과 시나리오, 면밀한 검토가 있어서 준비된 대로 가는 게 아닌, 그건 대개 1년 지나가면 동력 상실로 대개 짜버려졌거든요. 임기가 다 됐건 뭘 다 했건. 근데 이미 그거에 대한 예측을 했었거든요. 아마 이번 정권에서도 무슨 일이 되든 대개 1년 정도 해보다가 뭔가는 일이 생기면 동력 상실을 해서 역시 짜부될 거다 그러는데 여전히 그게 바로 어떤 그 점진적 개혁이 아닌 혁명적 개혁을 원하는 그 두 개의 차이가, 혁명적 개혁은 unpredictable, 되게 예측 불가해서 망하기가 쉽거든요. 이쪽은 누진적으로 쭉 오랜 세월 가야 되는데 그 기술이 바로 현진 기술이거든요. 여야의 화합도 있어야 되고 정권이 바뀌어도 같이 밀 수 있어야 되고. 참 그래서 새 연도에서 어떤 대학이 준비를 해야 되냐고 물어보신다면 정말 난감합니다, 저도.
가장 중요한 거는 정부 혼자 힘으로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결국은 의료계와 대화하고 힘을 합쳐야 되는데요. 그런 면에서 이제는 함께 좀 힘을 합쳐서 대화로 문제를 풀어나가고 또 이번을 오히려 계기로.